박근혜 대통령이 농업인들을 만나서 한중 FTA 체결에 따른 농업 분야의 피해를 최소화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 농민들 스스로 인식을 좀 바꿔서 FTA를 수출의 기회로 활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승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농업의 미래 전략을 논의하는 토론회가 박근혜 대통령 주재로 열렸습니다. 박 대통령은 한중 FTA 협상 과정에서 농업인들의 우려를 감안해 주요 농축산물을 개방 대상에서 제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중 FTA와 관련해서도 농업인 여러분과 긴밀히 소통하면서 농업 분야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개방에 대한 방어적인 대책도 중요하지만 농업 발전을 위해선 인식의 대전환이 필요하다며 FTA를 수출의 기회로 활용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농식품을 프리미엄 제품, 한류와 결합한 문화상품으로 만들면 중국 시장에서 얼마든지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농업의 생명공학 같은 첨단 과학기술을 접목하는 이른바 스마트팜을 확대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중 FTA는 물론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와의 FTA까지 농업 부분의 피해 보전 대책을 토대로 한 농민 설득이 중요한 만큼 범정부 차원에서 소통을 강화하게 될 것이라고 청와대는 밝혔습니다. SBS 이승규입니다.